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아침 햇살이 중천에 떴네요. 8시인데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 안 좋습니다. 뿌예요. 산 좀 보세요. 오늘 날씨가 엄청 뿌엽니다. 요즘은 계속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그래서 햇살은 좋은데 어우 막 그냥 아이들이 아침에 응가도 하고 쉬도 하고 해서 물청소를 시작하는 겁니다. 시원하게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요. 저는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한답니다. 아이들 때문에. 응가하고 쉬하고 방으로 쏙 들어갔답니다. 옥상방으로. 바람 부니까 쟤네들 웃겨요. 조그만 추면 저렇게 도망가서 옥상방에 소파로 쑥 올라가서 지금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시들이라서. 쟤네들 추위도 못 참고 더위도 못 참고 여름에는 에어컨 앞에서 아주 자리 잡고 앉아있고, 겨울에는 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아주 자리 잡고 있답니다. 여시들이에요, 여시들. 비는 안 오고 왜 이렇게 바람만 부는지, 그죠? 비가 좀 올 때가 좀 된 것 같은데 아침에는 저는 이렇게 애들한테 물을 막 뿌립니다. 뿌려도 금방 말려요. 왜 집에서도 겨울에도 저는 물을 많이 주거든요, 애들을. 왜냐면은 금방 말라요, 금방. 제가 어제 저렇게 더워가지고 애들 화상 입을까봐 저렇게 또 덮어놨답니다, 일부. 그리고 이렇게 페트병 아이들도 이렇게 쫙 걸어놔서 물을 주고, 여기도 물을 줬어요, 지금 페트병에.
여기도 그냥 막 퍼줍니다. 그냥. 저쪽에는 안 가는 데는 그냥 할 수 없고, 이렇게 해서 아침에 물청소를 신나게 했습니다. 깨끗하죠? 햇살은 이렇게 중천에 떠 있어요. 오늘은 8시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해가 아주 엄청나게 따갑게 떴어요. 먼지 미세가 엄청 뿌였습니다. 이 시간 되니까 출근 시간도 지난 것 같은데도 지금도 출근 시간은 시간이지만 차가 꽉 막혀가지고 저렇게 아주 자, 한번 가볼까요? 우리 앞에 집 앞에 좀 한 번씩 보고요. 여기 보세요. 엄청 푸르스름하고 차들은 이렇게 막혀 있어요. 차들이 막혀서 지금 줄 서서 가네요. 엄청 막혔네. 오늘 화요일인데 왜 이렇게 차들이 꽉 막혔나? 출근 시간이긴 하지 지금, 그죠? 저렇게 출근들하고 운동도 하고 아침부터 열심히들 또 운동을 하네요. 네. 파르스름하고 하루하루 다르게 은행잎이 아주 새싹이 아주 파래져 가지고 시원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안전운전 하세요. 오늘 하루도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요. 일들 열심히 하시고 돈도 많이 벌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님들 안녕. 사랑합니다.